경기도가 만 삼십구 세 청년 재직자들에게 백이십만 원의 복지 포인트를 줍니다. 사실상 현금처럼 쓸 수 있는데요. 유월에 일 차 모집을 하는데 무려 만 삼천 명이나 뽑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일일까지 접수니까 주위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경기도가 연간 백이십만 원의 청년 포인트를 주는데요. 모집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고요. 누구를 주느냐? 경기도 소재, 중소, 중견기업에 다니는 청년들, 소상공인 업체에 근무하고 있는 청년들, 비영리 법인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년들, 주 삼십육 시간 이상 근무해야 되고 재직자 월급여가 삼백삼십사만 원이어야 되고 나이는 만 삼십구 세까지입니다. 자, 이런 분들이 복지포인트 백이십만 원을 신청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소상공인 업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소상공인 업체에 근무하고 있는 청년들, 아니면은 내 자녀가 경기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월급여가 삼백삼십사만 원 이하이다 하신 분들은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백이십만 원 그럼 어디서 쓰느냐? 복지포인트예요. 그래서 청년, 경기도 청년몰이 있거든요. 여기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신 분들은 꼭 지원해 보세요. 자, 접수는 청년 노동자 지원사업 누리집 여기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시간 되신 분들만 자세하게 좀 알아볼게요. 자, 경기도 연간 백이십만 원 청년 포인트를 주는데요. 복지 포인트입니다. 이게 사실상 그 청년몰에 가셔갖고요. 뭐 내가 사고 싶은 거 거기 있는 물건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백이십만 원 이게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죠? 모집 기간이 유월 일일부터 이제 유월 십일일까지고요. 유월 십일일까지만 접수하시면 됩니다. 뭐 선착순은 아니니까. 그래서 유월 십일일까지만 접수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상공인 업체에 다니는 청년분들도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이제 청년 만 삼십구 세 이하이신 분들이 여러분의 매장에 일을 하고 있다. 그럼 이거 한번 추천해 주세요. 야, 이거 한번 해봐라. 예, 그리고 어, 이렇게 lock-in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잡아두는 효과도 있어요. 왜? 이거를 연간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이걸 나눠서 줘요. 그런데 업체에 계속 다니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받으려고 그러면. 백이십만 다 받으려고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는 그 계속, 예, 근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어떤 느낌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쭉 보시면요. 뭐 청년들의 복, 복리후생이죠. 일자리 미스매치. 그래서 일자리 미스매치인 거죠. 해소를 위한 청년 복지 포인트 일 차 참여자 만 삼천 명 뽑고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소상공인 업체, 그렇죠. 소상공인 업체에 다니는 청년들, 아니면 중소, 중견기업에 다니는 청년들, 삼십육 시간 이상 근무해야 되고, 월급 삼백삼십만 원 이하여야 되고, 십, 삼십구 세 이하여야 되고, 미만이어야 되고, 그래서 백이십만 원의 복지 포인트를 지급하는 내용이고요. 병역 의무를 이행자는 이제는 최고 삼 년 연장해 줍니다. 예, 신청 연령. 그러니까 삼십구 세니까 여기서 플러스 삼 하면 되겠죠? 그럼 사십이 세까지 되는 거네요.
그래서 대상자가 좀 넓죠? 그래서 이제는 총 삼만 육천 명 뽑는데 유월에 일 차 모집에 만 삼천 명 뽑습니다. 많이 뽑죠. 어, 그리고 선정이 되면 백이십만 원의 복지 포인트를 받는데 분기별 삼십만 원씩 줘요. 그래서 분기별 삼십만 원씩. 그러니까 이거 받으려고 그러면 계속 그 회사에 다녀야 되는 거지. 선정 대상자는 청년 복지 포인트 전용 온라인 쇼핑 공간 청년 경기 청년몰. 예, 여기 와서 뭐 문화생활, 자기개발, 건강관리 이런 다양한 상품들을 사실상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선정 대상이 되면 삼 개월마다 거주지, 사업장 규모, 근무 시간 이런 것들을 자격 요건을 유지해야 됩니다. 예, 유지해야지만 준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장사하신 분들 어, 이런 거 가지고 또 어, 말 그대로 또 복지, 여러분이 주지는 못하는 복지를 이런 경기도에 있는 복지몰을 가지고 복지 제도를 가지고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유월 십일일까지고요. 여섯 시까지네요. 지원사업 누리집, 청년 노동자 지원사업 누리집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어, 신청자는요, 월급여가 낮을수록, 그 다음에 직장 근속시간도 보고요. 이게 만약에 이게 경쟁이 치열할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면은 어, 요런, 요런 기준으로 평가한다 이거죠. 경기도 거주기간. 이렇게 해서 이제는 평가해서 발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삼십사 세까지였다가 이번에 삼십구 세로 연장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청년들이 이제 수혜를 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공문은 여기서 끝입니다. 예, 그래서 명확하죠? 이제 핵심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의미는 그렇습니다. 경기도에서 근무하고 있는 내 자녀가 경기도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재직하고 있어요. 근데 대기업은 아니야. 그러면은 지원하셔서, 제가 볼 때 만 삼천 명이면 정보 아시는 분들만 들어가도 경쟁은 그렇게 치열하지 않을 거고, 이제 정보가 이게 소문이 나서, 왜냐면 신청 기간이 짧거든요. 유월 십일일까지다 보니까 아는 분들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정보를 보시는 분들만 딱 들어가면 좋겠죠. 그러면 백이십만 원. 어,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만 원씩 분기마다. 예, 그래서 요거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럼 내 자녀가 경기도에서 근무하고 있다. 아니면 나는 경기도 소상공인인데 내 매장에 만 삼십구 세, 예, 군대 갔다 왔으면 사십이 세까지죠. 이런 분들이 근무하고 있다. 그러면 추천해 주시죠. 아, 이거 한번 지원해봐라. 어, 이거 복지 준다. 예, 근데 이게 평가를 했을 때 그 회사에 그 거기에 근무를 하고 있는지를 또 보니까 나가질 못하겠죠, 또. <laughs> 나가지 못하는. 왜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일자리 미스매치라고. 그래서 예, 이걸 해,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정책도 지금 경기도가 했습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정확히 보셔야 되는 게 청년 복지 포인트예요. 이거를 청년 기본소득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지금 경기도에서 청년 기본소득 접수받고 있거든요. 기간이 좀 비슷해요. 예, 접수받는 기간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헷갈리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십오만 원씩 주거든요. 이십오만 원씩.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연간 백이십만 원이고, 어, 그래서 기본소득과 헷갈리지 말아라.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도 지금 받고 있다. 그러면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경기도의 청년이다 하신 분들은 기본소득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본소득. 예, 그건 진짜 막 기본소득 아시잖아요. 서울시도 하잖아요. 기본소득을 줘요. 예. <laughs> 나쁘지 않죠. 자, 그거랑 다른 정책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것도 신청해보고 기본소득도 한번 신청해보고 뭐 이런 거죠. 자기에게 대상자가 맞다 그러면 요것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아, 궁금하실까봐 그냥 말 나온 김에 설, 설명드릴게요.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인데요. 이거 오월 삼십일부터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비슷하잖아요, 지금 접수기간이. 그래서 이거는 유월 이십팔일 접수인데 분기별 이십오만 원씩 지급 줍니다. 청년들에 대한 거예요. 청년들. 경기 청년들에게 주는 기본소득, 이건 이거 테스트하는 거예요, 지금. 기본소득을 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지금 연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보시면 돼요. 아, 여기 경기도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경기도 일자리 지원 사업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거 정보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거 오셔서 이십사 세 청년이네, 이십사 세 이거는 예, 기본소득은. 그래서 요거 꼭 보시고 한번 대상자이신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십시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여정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자, 오늘 기사에 보면 이런 기사가 있어요. 소상공인 전통시장 경기 전망 두 달째 동반 악화됐다. 경기 침체에 따라서 소비심리 위축이 요인되다 보니까 이 소상공인 분들이 느끼는 경기 전망이 어, 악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두 달 연속 악화된 것으로 나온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경기 전망 어떠냐라고 봤을 때 점점 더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안 좋을 거야. 앞으로 더 안 좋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건데, 저는 굉장히 맞는 말 같아요. 지금 소상공인 분들 이게 경기가 더 악화될 거라고 보고 있고 정말 더더욱 이제는 힘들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이런 상황에서 이거 이런 정보 되게 중요하죠. 예, 이런 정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런 정보들이 어, 토대가 돼서 정부의 정책으로 좀 빨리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이거 오늘 나온 거예요. 오늘 유월 삼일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유월 오늘 나온 기사인데 지금 소상공인마저도 지금 점점 더 안 좋아질 거라고 느끼는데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빨리 좀 정책 좀 나왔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또 어, 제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아니, 팩트잖아요. 팩트잖아. 뭐 내가 뭐 이거를 내가 지원했습니까? 뭐 팩트잖아, 팩트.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경기 전망 어둡다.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전망지수잖아요. 예, 힘들기 때문에, 지금 힘들기 때문에 더 힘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도 소비자입니다. 우리나라의 저, 그 소상공인의 특징은 뭐냐면 어, 소비자 겸 생산자예요. 판매자 이렇게 됩니다. 소비자 겸 판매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이 경기가 어둡다 그러면 소비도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빨리 소상공인들 지원해야 돈이 돌 겁니다. 그죠? 여러분 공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슈 여러분 뭐 가볍게 볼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진짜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서 인사하고 끝낼게요. 자, 오늘 유월 삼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어, 오늘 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소상공인은 점점 더 어두워진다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에서 뭐 이슈가 많이 터졌죠. 뭐 최근에는 뭐 에스에이, 에스케이, 뭐 세계 이혼이다. 또 오늘은 어 동해안 쪽에서 이제 유전이 발견됐다. 뭐 여러 가지 뭐 뉴스도 나오고 뭐 주가는 뜨거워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보면서 요즘 생각 그런 생각을 해요. 소상공인만 조금 이렇게 외톨이? 왜 요즘 주가 막 뜨겁습니다. 뭐 빵빵 터져요. 뭐가 맨날 지금. 예, 뭐 에스케이는 어? 이혼 소송 때문에 반사이익을 누릴 거다. 에스케이 관련 주가 다 뛰죠. 왜? 주주 환원 정책 나올 거야. 예, 최태원 회장이 주주 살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거든요. 사실 그렇게 되면. 그러면은 주가 떠받칠 거야. 그럼 뭐 에스케이 주가 막 뜨고. 오늘은 또 유전 발견, 유전이 발견됐다 그러니까 <laughs> 막 유전주, 뭐 기름, 가스 막 이런 막 뛰어. 막 증시는 뜨거워. 증시 살리겠대. 그래서 증시 살리겠다는 얘기 엄청 나옵니다. 막 나와요. 종소세. 뭐 종소세는 이제 끝났고, 종부세. 종부세 뭐 기사 나온 거 보면은 많이 세수가 감소됐죠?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뭐 부동산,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와. 근데 소상공인 얘기는 없어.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이 받아요. 소상공인은 좀 약간 외톨이? <laughs> 예, 소외됨? 뭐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런, 그런 느낌 여러분 안 받으셨나요? 저만 받나? 저는 이제는 다 보잖아요. 이렇게 뉴스도 보고, 이렇게 막 경제에 돌아가는 걸 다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진짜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요즘에, 요즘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소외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진짜 소외된 느낌. 저만 그런 느낌 받으실 거는 아닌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마 동일하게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 경기전망지수도 보여드렸던 거예요. 주의를 환기시켜야 돼. 예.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관심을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계속 우리 여정 채널에 있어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많이 달면서 어, 그렇다고 막 이렇게 막 욕하지 말고. 아니, 근데 없어요. 우리 여정 채널은 그렇게 욕하는 사람 없더라고. 예, 아주 뭐 젠틀하세요, 다들. 그리고 굉장히 그 팩트 중심으로 어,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제언하고 조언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게 참 좋은 자세죠. 어, 그래서 같이 좀 이렇게 더, 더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도 오늘 유월 삼일이었습니다. 하루 잘 마감하셨죠? 오늘 저도 마찬가지죠. 오늘 계속 오전에 또 경희대 강의 있어서 오전에는 학교에 있었고요. 오후에는 또 방송 있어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방송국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 만나 뵈려고 이렇게 밤늦게, 어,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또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너무나 반갑고, 어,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마감하시고요. 이 방송 보시는, 어, 자기 전에 들으시는 분들이나 또 아침에 출근했을 때 들으시는 분들 상관없습니다. 동일하게 여러분께 좋은 일이 분명히 일어날 거다 라고 확신한 생각을 해, 해봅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